살아있네.
살아있나? 지렁이. 야!
네.
꼈어?
완전.
야! 나 뒤에서 보고 너 뭐 도시락 까먹은 줄 알았다.
여기 봐봐.
언니, 얘들 완전 많은데.
얘는 골라.
장난 아니다, 얘.
어떡해, 아프네, 쟤.
아픈가 봐. 이래갖고 던지는
진짜.
근데 우리 해보고 있어야 되나?
진짜.
네. 잠깐만.
언니 깎아줄까?
네.
깎아주면 이거 하나 껴줄까?
하나 갖고 안 돼요. 두 개는 해야죠.
이제 이게 자구들 기다려.
언니가
큰 거다. 멈추지 않는 에너지.
아, 언니. 이거랑 이거죠?
이거.
콜.
콜, 콜.
알바 썼어, 여기.
왜?
초코바 하나랑 지금.
야!
과자에.
아, 그런 게 어딨어. 초코하면. 진짜.
너 아빠랑 낚시 다녔어?
아니요, 저 오늘 처음.
아, 뭐 노란색 뭐 나와.
아니에요. 이 나온 거 아니에요.
아니요?
주세요.
우리 새끼.
진짠지 가짠지 봐야 돼. 매니저, 내 매니저.
이거 노예 계약이죠. <laughs>